다음과 같이 나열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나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일단 A, B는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고 얘네는 이웃한다라고 했어요. 얘네는 이웃, 이웃. 이웃하면 일단 AD랑 BC는 붙여놔야 되지 않아? AD랑 BC는 붙여놓고 A, B, C, D, E 하나 남았네. 맞죠? 여기까지 돼? 그럼 나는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얘네 둘은 이웃한다라고 했으니까 붙여놓고 생각할 거고 얘네를 배열한 후에 그 중에 A와 B가 이웃하는 경우만 빼면 되겠죠. 그죠? 나, 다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에서 A와 B가 이웃하는 경우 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A, B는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이웃하는 경우만 빼면 되겠네. 그럼 얘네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가 문자 3개를 배열한다고 생각하고 3팩, AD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2팩, BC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2팩. 이게 나다 만족하는 경우지. 이 중에서 A와 B가 서로 이웃하는 경우. 자, 얘네를 배열했는데 얘랑 얘랑 이웃하는 경우가 되려면 케이스가 D, A, B, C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 맞아? 그럼 A, B 이웃하니까 첫 번째 조건이 만족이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이웃할 수도 있죠. B, A. 이게 조금 처음에는 굉장히 난감할 수도 있는데 맞죠? 왜냐하면 이 두 조건은 만족하고 있어야 돼. A와 D는 이웃하면서 B랑 이웃하는 케이스는 이렇게 D, A, B, C 순이 되거나 아니면 C, B, A, D 순이 되거나 이거밖에 없죠. 일단 이걸 만족하는 경우 중에 A, B가 이웃하는 경우를 뺄 거니까. 그럼 이 각각은 케이스가 몇 개가 나오냐? 그냥 두 개 갖다 배열한 거니까 2팩이고 얘도 2팩토리얼이고. 자, 그럼 이 전체가 24인데 거기서 2 두 번 빼면 되겠죠. 자, 2번 나오네요. 2번. 됐습니까?